안종아 버스 터미널 노포동입니다. 춘천 마라톤 완주를 위해서 출발합니다. <웃음> 어? <웃음> 어, 춘천 마라톤 갑니다. <laughs> 춘천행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날아면 되겠네. 네, 춘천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네. 식사하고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. 나도 점성들 벗갔어. <laughs> 진짜 <웃음> 요거 아, 요거를 간장 여기다가 밥에 해가. W 모텔에서 찬차다, 찬차. 또 일박하고 오늘 춘천대 달리로 나갈 겁니다. 춘천 화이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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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을이다. 아, 가을이다. 아이고 춘천마라톤 2023년 꼴인 지점입니다 우리 한 10명? 아, 반전 오셨네요 어 사진, 동영상을 찍는데 스스리 <놀람이 놀람이> 아유, 정석이는 저는 네. 저는 어제 그거 자주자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만칭 고수들 아, <laughs> 그래도 기분은, <좋아요>. 기분은 좋고 <laughs> 파이팅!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 은행이 불난 김이야. 부산으로 돌아옵니다. 내년에는 좀더 좋은 성격으로 마라톤 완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